작년에 데려와서 10월 달에 분갈이를 해준 라즈아가 금인데요. 금이 좀 많이 들어있었고 좀 변이기가 많았었는데 이 아이는 자라면서 약간 금이 사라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아이랑 여기 보이시죠? 이 아이 잎을 따서 제가 잎꽂이를 잎을 그냥 선반에 그냥 올려놓고 겨울 내내 그냥 잊어버리고 있었던 아이들이거든요. 이 아이 얼굴들이 나와서 제가 오늘 심어줍니다. 안녕하세요, 콩실이에요. 제가 오늘 요 아이들을 좀 풀분에 심어주려고 해요. 요렇게 보세요. 이거 라즈아가 금인데요. 작년 10월 달에 10월 20일이라고 되어 있어요. 10월 20일 날 제가 요 아이들을 화분에 옮겨 심으면서 밑에 잎장을 좀 땄어요. 너무 밑에까지 잎이 너무 많아서 따고 심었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다 이제서야 <laughs> 얼굴이 이렇게 다글다글 나온 거예요. 금 잎장인 게 보이시죠? 겨울 동안 10월 달에 했으니까 겨울 동안 계속 저희 집 마당에 거기 비닐집 안에 있잖아요. 그 뒤쪽에 햇빛도 별로 잘 안 들어오고 그러는 쪽에 그냥 요 다이소 새싹 키우는 그거 있잖아요. 제가 잎 말리고 할 때 쓰려고 요걸 몇 개 사다 놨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그냥 이대로 들여놓고 겨울을 그냥 너무 춥게 난 거죠. 그래서 제가 1월 달에도 봤는데 너무 아무것도 안 나온 거예요. 그냥 어떤 상태였냐면은 요런 상태였었어요. 지금 요 아이는 이제 지금 뿌리가 이렇게 하나 비치는 것 같아요. 얼굴이 보이는 건지 뿌리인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얼굴 같기도 하고 뿌리 같기도 하고 한 게 하나 보이거든요. 근데 다 이랬었어요. 그랬는데 1월달, 2월달에도 계속 그래서 아, 얘들은 실패인가 보다 그랬어요. 그런데 3월달이 되고 보니까 어느 날 꼬물꼬물 보이는 거예요. 이 아이는 보세요. 여기가 상처가 나서 잎꽂이가 얘는 안 될까 했는데 이 아이도 지금 살짝 움직임이 보이시죠? 이렇게. 그래서 이 아이까지 다 오늘 심어줘 볼 거예요. 근데 지금 얘들이 지금 너무 뿌리도 없이 나가지고 얼굴만 나와가지고 지금 너무 좀 말라가지고 소멸되는 애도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상토에다가 강모래? 저희 집 뚝방에 있는 모래를 제가 조금 퍼다가 쓰거든요. 그래서 그거 조금 섞고요. 다른 거는 넣지 않았어요. 펄라이트는 원래 여기 좀 들어있던 거고 밑에만 마사로 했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여기 산야초 성분 난 심는 그런 산야초 그런 건데요. 아주 소립을 여기다 깔고 여기다 지금 살짝 심어줄까 지금 하고 지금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심어 볼게요. 라자가 <laughs> 금이어서 저게 다 진짜 산다면은 제가 라즈아가금 부자가 완전 되는 거죠. 잎장이 10개도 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다는 못 살더라도 절반 이상만 좀 사라졌으면 하는 기대를 갖고 제가 한번 <laughs> 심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하고서 제가 얘를 와이어 같은 게 있으면은 그런 걸로 고정을 시켜줄까 했는데 그거를 집에서 가져온다는 게 깜빡하고 안 가져와서 오늘 그냥 요 아이로 요런 아이들로 고정을 시켜볼까. 근데 얘가 좀 끝이 조금 뾰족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해도 될까 어쩔까 <laughs> 지금 고민되고 있어요. 일단 하나씩 얹어 볼게요. 근데 이 아이를 어떻게 얹어야 되나, 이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냥 놔줘야 되나, 이게 이렇게 깊이 묻어줘야 되나, 얼굴이 안 보이더라도 그냥 묻어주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요. 이렇게 묻어주고 제가 요거를 고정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일단 다 심어 볼게요. 사이를 좀 띄워서 요런 잎은 보면은 금이 확실하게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아이가 성공하기를 제가 바라면서 잘 심어 볼게요. 에이, 어쩔까요? 깊이 묻어줘야 되는 건지, 깊이 묻어주면 또 얼굴이 잘 못 나올까봐 그것도 걱정이고 그렇긴 한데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살짝 요 아이는 소멸되기 일보 직전이에요. 삐들삐들해요.
요게 마지막 아이인데요. 요거 뿌리인지 살지 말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다른 아이인데 여기에 다른 아이가 두 개가 들어와 있네요. 그래서 그냥 가에다가 살짝 얹어 놓겠습니다. 뭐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서요. 일단 라즈아가금 이렇게 써가지고 오늘 날짜를 10월 20날, 작년 10월 20날 커팅을 했는데요. 오늘 날짜를 써서 일단 좀 이따 꽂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로 고정을 할 수 있을지 한번 해볼게요. 요 아이로 이거를 고정을 이렇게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주면은 이 아이가 많지가 않네요. <laughs> 요 꼬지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될까 어쩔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볼게요. 이렇게 살짝 뺀 다음에 이렇게 하면 세워져 있는 상태로 누가 보면 아우 별짓을 다 한다 <laughs> 그럴 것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해요. 사실은 이게 뭐라고 이렇게까지 하고 있나. 근데 이렇게 해서라도 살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많아요. 이 아이가 진짜 얼굴이 다시 나온 채로 이제 뿌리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게 얼굴만 나오고 또 뿌리가 안 나오는 경우도 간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심란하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뿌리를 좀 내려주기를 바라면서 <laughs> 이 아이가 지금 빼짝 말랐는데 지금 물을 줘도 될까요? 아니면은 요거를 요대로 놔둔 채로 이렇게 꽂아놨다가 저면을 살짝 해서 밑에서 수분기가 살짝 올라오게 해서 물을 찾아서 수분기를 찾아서 얘가 움직이기를 바래야 되나요? 뿌리가 나오기를 바래야 되나요? 그게 맞는 거겠죠? 아이고, 아이고, 건들 때마다 얼굴이 살짝 보이게 이렇게 고정해놔도 될 것 같아요.
살짝 들면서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렇게 해서 꽂아놓고, 무슨 작품을 하는 것 같네요. 작품을. <laughs> 다 꽂았고요. 다 꽂았고요. 이 주변에다 물을 살짝 줄까? 아니면은 저면을 살짝만 할까 봐요. 이렇게 몇 개인가요? 이게 셋, 여섯, 아홉, 열, 열하나. 11개의 라즈아가금 잎꽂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게 자라는 모습은 간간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콩실이었습니다.